안녕하세요, 하이커스 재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간단한 DIY 장비를 알아볼까 합니다. 대단한 장비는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 백패킹 시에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꼭 가지고 다니는 기어 중에 하나니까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만들 제품은 드라이라인입니다. 또는 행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우리말로 풀어보면 그냥 빨래줄이겠죠, 빨래줄. 이 드라이라인은 저 같은 경우 랜턴고리로 많이 사용합니다. 스틱에 연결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나무에 걸어서 혹은 텐트에 걸어서 랜턴 걸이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저한테는 꼭 없어서는 안 될 기어 중에 하나입니다. 현재 판매되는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MSR 드라이라인 제품처럼 만들어 볼 거고요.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 나름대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만들기에 앞서서 준비물이 필요하겠죠. 그럼 준비물을 하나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준비물은 3mm 반사로프 5m가 필요하고요. 이런 것처럼 3mm입니다. 3mm 5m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7mm 플라스틱 글로브 후크 5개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총 5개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원형 스토퍼, 보시면 원형 스토퍼 구멍은 4파이고요. 4파이 원형 스토퍼가 하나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5파이 수축 튜브 4cm 잘라서 사용하면 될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니 SF 카라비너라고 3파이 스프링 카라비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5개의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라이터 하나가 필요합니다. 라이터. 이렇게 하면 모든 제작 준비가 끝납니다. 딱히 공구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요. 만들기 정말 쉬울 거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럼 이 재료를 가지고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mm 반사로프 5m를 먼저 첫 번째 고리를 연결해야 되는데, 그 전에 먼저 5파이 수축 튜브 4cm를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요. 그래서 한쪽 고리를 달기 전에 먼저 수축 튜브 하나 넣어주시고요. 플라스틱 글로브 후크 하나와 그 다음에 미니 SF 카라비너 하나를 이렇게 같이 넣어줍니다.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줄 거예요.
팔자 묶음으로 단단하게 한번 조여주시면 갑자기 마무리가 되는데, 이 수축 튜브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 두 줄 가늠해서 마감을 이쁘게 해야 되니까 그 정도에서 이걸 잘라버립니다. 이렇게 잘라서 없애주시고요. 불로 마감 좀 해주시고, 매듭진 부분을 수축 튜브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넣어주신 다음에 이 수축 튜브가 가열하면 수축을 하거든요. 이렇게 불로 이렇게 드라이 같은 게 있으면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없으니까 그냥 이런 라이터로 찢어서 이렇게 이게 끈이 잘 안, 끈이 탈 수도 있으니까 이거 조심해서 이렇게 수축 튜브만 가열을 해주셔야 돼요. 짠짠하게 이렇게. 그러면 깔끔하게 아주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마감이 됐죠. 그러면 한쪽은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중간에 걸을 이 후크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나씩 3개만 넣어주세요. 이렇게 3개를 넣어주시고, 이제 여기서 이 카라비너 후크를 껴주시는데, 이렇게 여기서 밑에서 구멍이 하나 둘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밑에서 하나를 끼워주시고, 다음에 옆으로 9시 방향 이쪽으로 빼줘서 빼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고리를 껴주셔야 돼요. 고리를 이렇게 껴주시고, 마지막으로 한번 매듭을 줘주시면 제작이 끝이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드라이라인이 끝이 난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카라비너, 아니, 양쪽 고리 부분에 보시면 하나는 플라스틱을 달고 하나는 이 SF 고리를 들었는데, 그 이유는 이게 팽팽하게 당겨지면 이게 벌어져요. 이 플라스틱 고리가 힘에 의해서 벌어집니다. 그래서 미니 SF 이게 알루미늄 버전, 알루미늄 같은데 같이 여기서 이렇게 매듭을 줬을 때 고리를 걸어주시면 굉장히 튼튼하고 팽팽하게 걸어줄 수가 있어서 요것도 하나를 추가를 했어요. 그닥 힘이 필요 없는 부분에는 이걸로 그냥 간단하게 걸어주시면 되고, 힘이 좀 들어가는 부분이다, 팽팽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 미니 SF 카라비너를 사용해서 걸어주시면 짱짱하게 팽팽하게 힘을 받을 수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정리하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챙겨 다니시면 정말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한번 무게도 한번 재볼까요? 자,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무게는 총 34g이네요. 굉장히 가볍죠? 자, 이렇게 5m짜리 자작 드라이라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정말 쉽고 간단하죠? 단 제작할 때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, 재료 주문 시에 한 사이트에서 구입이 어려워서 이 각 부속을 주문할 때마다 배송료가 붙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주문하는 거는 메리트가 없고요. 만약에 하나 필요하신다면 그냥 기성품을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주변 주인들한테 선물을 하시거나 아니면 두세 개 이상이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저렴하게 자기가 원하는 길이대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한 드라이라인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. 이번에도 역시 시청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드라이라인 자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